솔직히 나랑 깨모형이면은 종목 불문하고 솔직히 존나 뭐든지 할만하지. 만약에 깨모형이 레벨이다?
야.
<laughs> 나 씨발 전재산 벌어요 그냥.
아이 병신아. 아 재밌으려고 하는 거 가지고 뭐 죽자고 달려들어.
어.
아 나 제대로 해줘 그냥 맘 먹고 노잼으로?
제발 투테란으로 뚫리지 말라고 약속하고, 약속을 씨발 투테란으로 약속을 해도 항상 뚫려 뒤진다고.
어 정신 좀 차려. 그건 너야. 네가 네가 제일 심하다고 그거는.
이거 못 막을 거라니까.
똥쟁이끼들끼리 왜 이렇게 싸우고 있어 또. 아우.
아니 나는 똥 쌀 수 있지만 저 새끼는 설사까지 지린다고.
성대야 너 지금 뭐라고 짓거렸냐?
바지 존나 지리고 있네.
아니 너무 시끄러워. 아니 오자마자 너무.
김성대 근데 씨발 애결에서 개처발리는 거 왜 그러는 거야?
뭐라고 짓거렸어?
형은 나한테 개처발렸잖아.
뭐라고 짓?
저저저는 뽀록이지 오 대오.
뭘 뽀록이야 서치 먹어놓고.
아 김성대 씨 뭐라고 짓?
서치 먹었으면 깨모 형이 못하는 건데.
빌드는 똑같았잖아 동빌드.
아예 서치 먹었는데 집에 안 되지.
아니 김윤아 저전 뜰래 끝나고 나서 삼판이서?
이겨야지.
먹었어.
아니 끝나고 아니야 나, 나 쌀래 그냥.
아 근데 랜능크 너무 오랜만인데 변현제야?
아니 나 쌀래 그냥.
어, 입구 막을 줄 알면 돼.
야 엊그제 나 그 방송 보는데 깨모형인가 까먹던데? 입구 잘못 막던데? 일곱 시 테란? 누구더라 그거?
야 깨모 형 놀리지 마 이 새끼야. 이제 마흔 살이야 새끼야.
어 깨모형이네.
깨모 형 힘내, 괜찮아.
어. 가, 너, 너 같은 팀인데 힘이 존나 안 나네 갑자기.
감사합니다.
깨모 형 존나 잘하는데 뭔 소리야 이 개.
깨모형 깨모형.
아니 입구 계속
아니
개 풍뎅이
열어줄게.
깨모형.
새끼야.
성대가 겨울 계속 들어와. 입구 계속 열어줄게.
아니 근데 깨모형 왜 형 소림사 버렸어?
손자를 왜 버려 병신아.
요새 요새 낮에 안 보이던데?
뭔 소리야 나 아직 맨날 교육하는데.
그래?
와 풍뎅이 새끼 존나 헤이러네 이 새끼.
와.
날조 존나 한다.
와 지가 안 쳐보고 나서 어 씨발 지가
맨날 답방하는데 지금.
아니 옛날
낮방 존나 열심히 하는데 요즘에.
어 지가 안 쳐보고 또.
아, 난 시청자 모드 하잖아.
나 이거 할래. 둘 다 해, 둘 다 해.
어, 해외대고 바꿔도 돼, 형 맘대로 해. 어, 둘 다 바꿔.
근데 누나 나한테 뭐 해, 뭐 해 하지 말아줄래? 그냥 짜증나니까.
아, 아, 그럼 비전 끌게요.
줄래?
비전 끌게요. 각자 알아서 하시죠.
비전 제발 꺼줄래? 나도 꺼고 일 대일 할래 그냥.
예. 껐어요. 예, 껐어요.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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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일대일 하자.
나 이 대, 나 이 대일로 한다 그냥.
어, 어, 나 껐어.
나 일, 나 일꾼 안 나눔? 아이 나 짱나서 안 되겠다. 나 비전 끈다 나도 씨.
내, 내 조카보다 얘기하는 게 힘들어.
좋은데?
이야기하는 게.
일부러 안 만들어준다고.
아니 사과, 사과해. 사과 안 하면 나 안 킨다.
아, 똑같은데 지금.
사과하라고!
사과, 사과, 사과 데스.
아 존나 열받게 사과하네.
어, 어, 시대.
와 딱 여섯 살이랑 대화한 것 같았다. 잉?
와, 말이 안 돼.
디코만 들어도 이미 게임은 이겼네.
나 까로 당했다. 좆됐다. 아, 씨발. 그.
야 당해줘.
지금 공격 오는 건 뭐야, 근데.
야 나한테도 오는데 프로브가?
알바캐네 씨발.
왜 갔을까? 하나만 박으라고?
하나면, 하나, 하나면 상관없긴 해, 어차피.
아, 씨발. 부르드리. 저거 부르드리.
뭐 하나 말이. 아 씨발.
와, 나이스. 저걸 막았어. 형, 내가 다 막았어! 그냥.
뭘 다 박았다는 거야? 아 이거 글씨 때문에. 야 글씨 어... 인서트.
깨모 형, 난 다 막고 있어. 화나게 하지 마.
어차피 블리츠냐, 한 시간 털면 이겨.
야, 리버 떴어, 리버.
리버가 떴는데?
리버가 떴다고? 어디?
<laughs>
아, 씨발.
리버 여기 떴다고.
윤환 형 리버가 떴는데?
아니, 이렇게 잘 막았는데도 안 된다고?
<laughs>
와, 족같다.
잘 나온 거 맞아? 아, 이해가 안 되네.
존나 잘 막았지. 와, 이거 씨발.
와, 태양권이야?
이거, 아.
질 뻔했네?
와, 미치겠네, 진짜로.
야, 죽지만 말라니까. 아유.
아, 씨발. 아니, 밖에 저글링 브루들이 막은 것 자체가 기적인 거 알지?
아. 아니, 근데 개소리 하지 마. 죽지만 말라고.
야, 이게 미리 나와 있었더라면 두 마리가?
아.
아, 근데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에? 아,
이해했어?
아마 올링, 올링 해줄 거야, 빡세게.
근데 왜 서치를 주는 거야? 근데 왜 서치를 주지?
빡세게.
어?
어, 어쩔 수 없네.
잠깐만, 스타게이트가 뭐, 아, 로보! 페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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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버! 근데 프로브 열두 마리 잡혔어!
아유. 야,
씨발, 역캠이야!
인정?
근데 왜 이렇게 좀 안 죽는데, 저글링이?
풍뎅이 새끼 역캠이야! 어, 하긴. 이 새끼 이거 사람 아닌데, 이거?
근데 뭐
돌려주면서 대가리 계속 돌려, 돌려, 돌려.
발업이 안 되는구나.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완속으로 돌리고, 왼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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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 방금 고스트가 걸어다니는데?
아, 잠깐만, 나 링 못 막겠는데?
그럼 그건데?
보스! 야, 윌리 걸렸다.
그 고스트 뽑으니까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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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옥수지.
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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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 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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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
자, 아, 고스트 여기 있다.
야, 이 저글링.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앞에, 아.
어, 당이자, 뭐야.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를 죽이는데?
아, 뭐해?
<laughs> 야, 뭐야?
잡아, 잡아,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싹 먹어야 돼, 그냥. 싹 먹어버려야 돼, 그냥.
저 cloaking도 되네? 아, 씨발, 실수했네.
와, 이걸 막는다?
리버 버그자리 개 족같네.
저글링 위치 센터야, 지금. 저글링 위치 센터, 여기서 후속 가는 중. 후속 가지마, 후속 가지마. 후속 파베 두 마리 찍어.
어.
열한 시만 집중해서, 열한 시만 집중해서 끝내면 돼. 형, 집중. 쫙 펼쳐, 쫙 펼쳐. 본진에서 그냥 빠꾸만 찍고 가만히 있고. 리그 한 번 해봐, 한 시. 제발 빠져. 일곱 시 잘 싸워야 된다. 집중해. 스팀 한번 빨아, 이거. 그냥 가면. 세 마리만 다시 보내줘.
앞에.
다시 가봐! 가자!
아, 씨.
아, 다시 이거 리버가 그때 아, 위에 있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내가, 아, 근데 내가 너무 쓰레기같이 했다. 미안하다.
아, 아니야, 원래 하던 대로 했어.
아, 너 쓰레기가 이제 알았어? 왜?
아, 진짜.
성대야,
아,
너 쓰레기가 이제
성대야.
진짜.
알았냐고.
너 이제 알았어?
아, 진짜 너무 쓰, 아.
홀드만 해도 이기는 건데, 그걸 안 해?
와, 씨발, 벌리버를 이렇게.
아. 야, 링에 죽는 게 레전드다. 왜냐면 그거 열 발 채우면 링이 절대 안 죽는데.
<laughs> 심지어 두 마리나 잡혔어, 니가.
<laughs>
<laughs> 근데 성대야, 링크, 그 일곱 시 링크도 걔 벌레였어.
아.
니 탓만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내가, 아, 아,
아니야, 일곱 시도 링. <coughs>
잠깐만, 위기야.
형, 일단 애교로 잡다잉.
이거 하면 되잖아. 맞잖아.
어, 그렇죠. 형태 있으니까.
일단은, 어,
연습!
어, 약간,
아.
우리가 이겼는데. 우리가 이겼는데.
약간,
어.
현제가 포기한 것 같아요.
바로 나온 거다.
어, 그거다.
아, 봤었어. 형, 상대 둘 다, 둘 다 부종이다, 형.
아, 그 일곱 시 보자, 일곱 시 보자, 일곱 시 보자.
저프 상대 둘 다 부종. 김성대 토스 변냉이 저그다. 형, 이겼다, 이거.
이거.
하...
안 들었어.
일곱 시 테란?
게이트 포지. 아, 씨발, 여기 그거다. 바이오니가, 아, 이거 뭐야.
어.
언더포 할란다. 아쿠 왔다. 네. 어디야, 이거. 내 입구, 내 입구, 내 입구. 스캔 몇 방 남았는지 체크 한 번만.
야야, 여기 한시 비어있다.
그럼 못 막아? 또 간다.
야, 한시 비어있어.
뿌려, 뿌려, 뿌려.
아, 나 스킬 없다. 아.
형 있고?
다크 잡았다.
유한이 형, 일곱 시 한번 볼래?
막았어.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나 막았는데.
확실히 막은
형, 막은 거 맞아?
어, 막았는데.
<laughs> 그래?
일곱 시 한번 볼래?
내가 막았다는 개념이 잘못되어 있나?
나도 막았다가 잘못됐나, 내 개념이?
어, 씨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왔지, 링이?
<laughs>
야, 링이 뭐야, 이거?
그거잖아.
처음에 존나
무한 유지잖아.
와, 근데 링이, 씨.
째놨으니까
내가 막았다는 개념이 잘못됐나, 유한이
아,
내가 막았다는 게 잘못돼 있나?
형?
안 된다. 다시 다크 때문에. 센터를, 센터를 움직여주기가 힘드네.
드르르르르르.
아니, 씨발, 링이 한 여섯, 여섯 부대인가 오던데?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 처음에 빼놓은 링이야. 처음에 빼놓은 링.
진짜 진짜 여섯 부대가 있네.
아, 진짜 여섯 부대가 있던데, 링이? 와.